지난 시간에는 이스라엘의 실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실상은 제사장의 타락과 백성의 우상숭배 그리고 유다에 대한 오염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주께로 돌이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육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주께로 돌이키도록 하기 위한 그 고난, 고난의 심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여호와께로 돌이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여호와께로 돌이키기 위해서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일 절에 보면 너희 제사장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 이스라엘 백성아 똑똑히 들으라. 너희 백, 왕족들아 귀를 기울여라. 너희가 심판을 받아야 할 것이다. 너희는 미스바에 놓은 덫이고 다볼산 위에 펼쳐놓은 그물이다. 오늘 말씀에서는 제사장들과 백성들과 왕족들을 언급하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들어라, 똑똑히 들으라, 귀를 기울여라 하면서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 히브리어에서는 반복하는 말이 많이 있습니다. 반복한다는 것은 그만큼 강조한다는 말입니다. 만약에 빠르고 빠르다 이렇게 하면 이 굉장히 많이 빠르다는 말입니다. 아, 그러므로 여기서 들으라는 말이 어, 세 번이나 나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우리가 빠르고 빠르고 빠르다 이렇게 하면 가장 빠르다 하는 그런 의미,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세 번이나 강조한다는 것은 지금 하는 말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주의를 집중해서 그 말을 꼭 들어야 한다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이 무엇을 들어야 된다는 말입니까? 바로 이스라엘에게 심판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심판이 있으니까 여호와께로 돌이켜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는 이유는 미스바와 다볼에 올무와 그물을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들 자체가 올무와 그물이 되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미스바, 미스바는 이 사무엘이 이 부흥을 일으켰던 그런 장소입니다. 그리고 다발은, 어, 다볼은 사사시대에 이 바락이 큰 승리를 거두었던 곳입니다. 둘 다 이스라엘에게서 굉장히 유서 깊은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어, 명량해전 이렇게 할 때에 그 명량 울돌목 그것이 굉장히 어, 유서 깊은 그런 어, 이, 어, 곳이고 어, 그것을 아주 모든 백성들이 다 알고 있는 것처럼 그것도 역시 이 사무엘의 부흥이 일어났던 그 미스바 그리고 또 다볼산, 이게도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유서 깊은 곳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곳을 우상을 세워서 우상숭배의 장소가 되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도 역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행위가 일어나게 되어진 겁니다. 이토록 신앙적으로 유서 깊은 곳에 이 우상숭배의 장소를 만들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우상에게 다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경고하고 이제 돌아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하나님께 돌아오기 위해서는, 돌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선입니다. 심판의 말씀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경고의 말씀도 들어야 합니다. 그 말씀을 달게 받고 주께로 돌이켜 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고 우리가 듣고 싶은 그런 말씀만 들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도 듣고 책망의 말씀도 들어야 하고 정죄의 말씀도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돌이키고 주께로 돌아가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되어지는 겁니다. 둘째로 여호와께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음란을 제거해야 합니다. 사 절입니다. 그들의 온갖 행실이 그러하니 여호와께로 돌아, 되돌아가지 못한다. 음란한 생각이 그들 속에 가득 차서 주님을 알지 못한다. 이스라엘의 온갖 행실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그 온갖 행실, 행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음란이었습니다. 음란한 생각이 그들 속에 가득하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들이 우상을 섬기면서 음란을 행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어, 말씀드렸듯이 이 가나안의 종교는 굉장히 음란합니다. 제사를 지낸 후에 여사제들과 성관계를 맺으면서 바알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게 되어서 이제 때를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 이런 것들을 통해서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역시 가나안의 농사를 지어야 하니까 그 땅의 가나안의 원주민들과 똑같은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들이 섬기고 있는 바알 그리고 아세라 이것들을 계속 섬기는 겁니다. 그래서 여사, 여사제들에게 음란한 행위를 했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음란하다는 말은 마음이 갈라져서 이 배우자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 마음을 빼앗긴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마음이 갈라져서 우상을 섬기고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섬기는 것에 빗대어서 음행을 한다는 그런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선지서에 보면 많은 어, 이 표현들이 하나님을 떠난 것에 대해서 음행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돌이, 어, 돌아가기 위해서는 그 마음속의 음란을 제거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음란한 마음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는데 히브리 원문에서는 음란의 영이라는 뜻입니다. 음란의 영. 그들의 영혼이 어, 가득히 음란에 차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과 교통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해야 할 우리의 영혼에 이 어, 음란의 영이 가득해서 어, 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속에도 역시 실제적인 음란에 어, 빠져 있거나 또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그 마음에 우리의 마음이 다른 것에 의해서 나뉘어져 있다면 그것도 역시 영적인 음란이요 우상숭배라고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봐야 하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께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교만을 제거해야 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교만이 이스라엘에게 불리하게 증언한다. 이스라엘 곧 에브라임은 저희의 죄에 걸려서 넘어질 것이다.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질 것이다. 개역개정에서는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교만한 마음이 그대로 얼굴에 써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사람들의 얼굴에 교만이 나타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로보암 이 세 시대에 아주 부강해서 아쉬울 것이 없었습니다. 지금 이 호세아가 활동하고 있는 이 시기가 바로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이 세 시대입니다. 물질적으로도 풍부하고 군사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큰 힘을 발휘했던 최고의 전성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형통한 삶이 그들로 하여금 교만하게 만들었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나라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나라 백성들이 잘 살고 있다 보니까 교만해져서 참 이 어, 동남아시아나 또 다른 가난한 나라에서 온 그런 사람들을 너무나도 함부로 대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그러한 것들이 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도 형통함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 형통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멀어진다면 오히려 그것이 재앙이 될 수도 있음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지난주일에 이 소돔의 영향에 대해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우리는 선택할 때가 참 많습니다. 형통의 길을 선택해야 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과 연합하는 그 헤브론의 길을 선택해야 할 것인지 우리는 잘 생각을 해야 합니다. 소돔을 선택할 때에 당장은 그것이 형통한 길처럼 보이고 부유함의 길로 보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멸망의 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헤브론의 길은 계속되는 그 나그네의 길이고 또 외로움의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루한 기다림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헤브론의, 헤브론의 길을 선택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하나님과의 연합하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역시 이런 부유하고 형통하는 그, 그 길이 우리로 하여금 교만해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는 더욱더 조심해야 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로 돌이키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 속에 있는 교만을 제거해야 합니다. 이후로의 구절들은 계속해서 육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런 이유로 내가 심판을 할 수, 할 수밖에 없다 하는 그 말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심판을 받기 위, 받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여호와께로 어, 이제 돌이키는 그러한 길은 바로 우리 가운데서 음란을 제거하고 또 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주님과 동행하고 또 우리의 이, 어, 존재 가치는 바로 주께로 돌아가는 그런, 어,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참된 우리의 존재 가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